안녕하세요. 한국다양성연구소 김작입니다. 오랜만에 모아 얘기로 돌아왔습니다. 성공회대학교에 설치한 화장실 이야기로 한동안 X가 뜨거웠습니다. 여성신문에서 지난번 보도에서는 모두를위한화장실을 반대한다 라는 분들이 성공회대학교에 있는 모두를 위한 화장실을 반대하고 이제 폐쇄해라 라고 하는 민원을 구로구청에 접수했다는 사실을 여성신문이 보도했고, 엊그제 그것이 존치 판결이 났다라는 것을 여성신문이 다시 보도를 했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 댓글 반응들을 봤더니 여성 화장실을 폐쇄했다, 모두를위한화장실, 성소수자를 위해서, 장애인을 위해서 만든다 하면서 여성 화장실이 없어졌다. 그러면서 모두를 위한 화장실이 일본이나 중국에서 범죄가 일어났고 여성을 위험하게 하는 화장실인데 다른 소수자들을 위해서 여성의 안전을 위험하게 만든다. 이런 이야기들이 대부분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확실하게 팩트 체크를 하면서 그것에 대한 사실관계 여부를 정리해보고 싶었습니다. 여성 화장실을 없애는 것이 아닙니다. 모두를 위한 화장실을 제가 미국에서도 오랜 시간 한 8년 정도 지내면서 모두를 위한 화장실 경험을 많이 했고, 일본에 가서도 모두를 위한 화장실을 탐방하고 일본의 관계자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해보기도 했고, 또 유럽에 갔다 온 팀의 자료도 받고 저희가 그쪽 단체와 MOU도 맺고 계속 협력을 해 나가고 있는데요. 여성 화장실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올려주신 사진에도 보면 남성 화장실만으로 보이는 화장실 표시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소변기만 모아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모두를 위한 화장실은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한 칸이잖아요. 한 칸에 들어가서 내가 문을 잠그고 혼자 쓰는 칸, 그리고 볼일을 보고 앉아서 볼일을 보고 손 씻을 수 있는 세면기와 거울이 있는 이런 한 칸짜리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비교적 넓은 공간에 혼자 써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용하는 시간이 길어질 거 아닙니까? 그래서 소변만 보고 바로바로 나올 수 있는 사람들, 그런 남자들은 소변기만 있는 3칸, 4칸짜리 화장실이 별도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만 빨리빨리 쓰고 나오도록 화장실의 순환율, 이용 속도를 높이기 위해서 그 남성 소변기만 있는 칸이 별도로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남자 화장실은 별도로 있는데 여자 화장실은 없네, 이렇게 보는 것이 사진만 보고는 오해 소지가 있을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저는 조금 들었습니다. 해외 사례들 보면요, 저는 대부분 어떤 경우를 많이 경험했냐면 어떤 유형의 장애를 가지고 있든 성별 구분이 불편하든 또는 나의 자녀와 부모 또는 장애인과 활동 지원사가 함께 화장실을 사용해야 될 경우, 이런 사람들이 모두 이용할 수 있는 모두를 위한 화장실 두 칸을 가장 접근성이 좋고 가장 환하고 가장 넓고 사람들이 이용을 가장 많이 하는 곳에 건물 중앙에 화장실을 두는 겁니다. 그러면 밝고 사람도 많이 다니고 접근성도 제일 좋다 보니까 화장실이 안전하겠죠.
범죄를 할 수 있는 마음이 든다거나 생각이 든다거나 실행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아예 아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건물 1층에는 모두를 위한화장실 두 칸을 두고 2층, 3층, 4층, 5층, 6층 그 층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화장실이 장애인을 사용하지 못하는 화장실도 있고 성별 구분이 되어 있는 화장실은 층층마다 다 있고요. 하지만 1층에는 모두를 위한 화장실을 두는 겁니다. 그래서 장애인 화장실을 이용하고 싶지 않거나 또는 모두를 위한 화장실 이용하고 싶지 않은 사람들은 장애인 사용할 수 없고 성별 구분으로 되어 있는 화장실을 언제 어디서나 다른 층에서는 항시 사용할 수 있도록 늘상 되어 있는 것입니다. 성공회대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모두를 위한 화장실을 한 칸밖에 못 만들었습니다. 결국에 예산 문제죠. 그거를 사람들이 비교적 많이 이용하는 식당 앞에 있는 화장실에서 만들었는데 거기에 장애인 여성 화장실과 장애인 남성 화장실이 원래 한 칸씩 있었어요. 근데 둘 다 모두를 위한 화장실로 바꾸고 싶었습니다. 근데 돈이 없었죠. 그래서 학생회 측에서 원하던 대로 두 칸을 다 만들지 못해요. 그래서 둘 중에 한 칸만 만들자라고 학교에서 해서 한 칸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옆에 한 칸이 남아있는 거죠. 근데 이 한 칸에 장애인 여성 화장실이었던 것을 그냥 여성 화장실로 두면 모두를 위한화장실을 사용하기에 불편하거나 애매하거나 다양한 감정을 가진 사람들이 여성 화장실만을 계속 이용한다면 이 모두를 위한화장실이 성소수자 화장실이나 장애인 화장실로 이름 붙여질까봐, 꼬리표 붙여질까봐, 낙인되어질까봐 그 화장실은 폐쇄 결정을 하고 내년이나 후년에 예산이 투입될 수 있다면 모두를 위한화장실 두 칸으로 만들겠다 라는 생각을 두고 문을 닫아둔 거죠. 그럼 여성 화장실 없앴냐? 여성 화장실 그 바로 위에 층에 가면 있습니다. 그래서 여성 화장실 이용할 수 있는 사람은요, 그 건물에 2층, 3층 어디에나 갈 수 있고요. 다른 건물에도 성공회대 모든 건물에 여성 화장실 있습니다. 그래서 여성 화장실을 없애고 모두를 위한 화장실을 만들었다라는 생각이나 발언이나 주장은 정확한 사실도 아닐 뿐더러 그 화장실의 가치와 방향을 폄훼하고 좋지 않게 말하기 위한 의도로 들리게 되니까요. 좀 주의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화장실에 대한 논의를 우리가 모두를 위한 화장실이라는 이름으로 하는 이유는 화장실은 누구나 사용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죠. 그런데 불과 20년, 30년 전만 하더라도 90년대, 2000년대예요. 너무 얼마 안 됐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또는 어떤 분들은 아, 내가 태어났을 때 정도 시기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90년대, 2000년대만 하더라도 여성 화장실이 없었던 곳이 많이 있었다는 거예요. 심지어 국회, 시의회, 주요 언론사들 이런 곳에도 여성들이 일하는 사람이 별로 없는 곳, 이런 곳부터 시작해서, 물론 지금도 여성 화장실이 없는 곳은 굉장히 많습니다. 남초 직업이라고 여겨지는 곳들, 뭐 건축 현장이라든지, 뭐 심지어 지하철이나 기차를 운행하는 기관사분들도 아직도 화장실을 여성분들이 못 쓴다고 하고, 아직도 여성 화장실을 사용하지 못하는 직업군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20년 전, 30년 전 더 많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회생활을, 직업생활을, 임금노동을 남자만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는 집 밖에 나가면 화장실을 갈 수 있는 곳이 별로 없었다는 겁니다. 지금 생각하기에는 상상이 잘 안 되죠. 하지만 여성 화장실이 당연히 있어야 된다고 우리는 지금 생각하고 있고 거의 모든 곳에서 여성 화장실을 찾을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지금도 여전히 이어지고 있는 문제 중에 하나는 비장애인들만의 세상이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비장애인 화장실은 어디나 찾을 수 있는 반면 장애인 화장실은 여전히 찾기가 힘듭니다. 거의 모든 공공기관에, 그리고 또 법이 만들어져서 일정 규모 이상, 일정 인원수 이상이 이용하는 건물이면 장애인 화장실이 있어야 된다는 법이 있어서 지금은 장애인 화장실을 찾기가 이전보다 훨씬 쉬워졌지만 아직도 예를 들어 엘리베이터가 없는 건물인데 1층이 아니라 뭐 다른 층에 장애인 화장실을 만들어 놨다든지 또는 청소 도구함으로 사용한다든지 하는 경우가 아직까지도 발견이 되고 있고요. 실제로 장애인 화장실이라고 이름은 붙어 있는데 휠체어도 돌 수 없을 정도의 좁은 공간을 만들어서 실질적으로 운영이 안 되는 화장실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남자들만의 세상이었던 것이 여성들과 함께 사는, 여성이 포함되는 세상으로 바뀔 때 여성 화장실이 증가하는 것처럼 비장애인들만의 세상이 장애인이 포함돼서 함께 살아가는 세상이 될 때 장애인 화장실이 증가하는 것처럼 이제 어떤 화장실이 증가하고 있냐면 가족 화장실, 어린이와 함께 다닐 수 있어야 된다. 근데 이거를 어디가 먼저 반응하냐 하면요, 사실은 시청, 구청, 시민센터 이런 공공기관부터 많이 생겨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가장 먼저 반응하는 곳이 마트, 백화점, 아울렛처럼 누구나 와서 돈 써라, 자본주의적인 마인드를 가진 사람들이 더 많이 반응을 합니다. 왜냐하면 아이들을 데리고 누가? 양육자가, 부모들이 와서 돈을 써야 되기 때문에 가족 화장실을 만드는 거예요. 크고 넓게 깨끗하게 잘 돼 있는 가족 화장실도 여러분 어디서 제일 쉽게 보십니까? 백화점, 아울렛, 마트 이런 곳이죠. 그런데 이것이 공공기관에서, 학교 같은 곳에서, 국가기관에서, 지자체에서 잘 돼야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이름을 하나로 할 수 있는 것이 모두를 위한 화장실인데, 거기는 장애도 사용하는 인원수도 또 성별 구분도 저같이 지정성별이 딸인 아이와 함께 화장실을 사용해야 되는 성별이 다른 양육자와 자녀 또 함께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활동지원사와 장애인의 성별이 다른 경우도 쓸 수 있고요. 나의 성별이 사회적으로 이분법적인 성별 구분에 딱 맞지 않아서 불편한, 성별 구분이 불편한 사람도 쓸 수 있고요. 그래서 누구나 화장실을 쓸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한국 같은 맥락과 상황과 지금 현실에서는 다른 화장실을 다 없애고 모든 화장실을 모두를 위한 화장실로 하자거나 성중립 화장실로 하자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지 않고, 모두를위한화장실 한 칸을 별도로 더 만들자라고 하는 이야기가 현재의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성 화장실을 없애자는 얘기는 그 누구도 하고 있지 않고요. 그동안 화장실에 대한 접근성, 화장실을 이용할 수 있는 당연한 권리로부터 배제되고 소외됐던 사람들의 그 권리와 접근성을 증가시키고 확장시키는 거죠. 여성의 안전 문제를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 여성 안전 문제는 당연히 아주 중요하게, 가장 중요하게 함께 가야 할 문제입니다. 여성이 안전하지 못한 사회이기 때문에 여성이 화장실에서도 안전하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를 위한 화장실이라는 것을 이 사회에 거의 갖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 일어나고 있는 모든 여성 대상 범죄, 그리고 여성 대상 범죄인데 화장실에서 일어나는 범죄는 성별 구분되어 있는 화장실에서 또는 성별 구분되어 있는 화장실에서도 일어나는 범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두를 위한 화장실에서 일어나는 범죄라고 볼 수가 있는 상황이 현재 아니고요. 성별 구분되어 있는 화장실에서도 일어난다면 이것은 화장실에서의 문제일까? 생각해 봐야 되는 겁니다. 여성이 아직도 출퇴근길에서, 등하굣길에서, 전철에서, 버스에서 성희롱이나 성추행을 걱정하고 산다는 거, 직장에서도 직장 내 성희롱과 성폭력을 걱정하면서 산다는 거, 어디서도 여성이 안전하지 못한 세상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성이 집에서도 학교에서도 일터에서도 대중교통에서도 화장실에서도 어디에서도 안전하고 평등하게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야 화장실에서도 안전해지는 것이고, 그거는 법안과 제도와 문화와 모든 사람들의 인식과 교육과 모든 전반적으로 변하기를 함께 노력해야 여성이 안전한 세상이 되는 것이고, 우리는 그 방향으로 가야 합니다. 그것과 함께 화장실을 모든 사람이 사용할 수 있어야 되고, 모든 사람이 안전하게, 깨끗하게, 청결하게, 그리고 가장 빠르게 화장실을 사용해야 된다는 이 두 가지의 가치와 목표는 절대 상충되거나 대립되는 게 아니라 모두를 위한 화장실이라는 이름에 여성의 안전과 여성이 청결할 수 있고 여성이 평등하게 마음 놓고 화장실을 누릴 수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는 당연히 포함됩니다. 우리가 다양성 훈련할 때 예를 들어 이런 게임을 할 때가 있어요. 집 밖에 나가면 화장실을 사용할 수 없어서 물도 안 먹거나 식사를 제대로 하지 않는 사람 있으면 손을 들거나 앞으로 한 발 나오게 하는 게 있습니다. 그 문항이 사실 휠체어 이용인이나 다른 유형의 장애를 가진 사람들, 그리고 성별 구분이 불편한 트랜스젠더를 생각하고 만든 문항인데, 요즘에는 시스 비장애인 여성들도 앞으로 한 칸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디지털 성범죄에 대한 또는 폭력에 대한 걱정과 우려 때문에 화장실을 집 밖에 나와서 쓰지 않는다 또는 안 쓰고 싶다 라고 하는 여성들이 많은 거죠. 그래서 이 이슈는 특히 사회적 소수자성을 경험하는 사람일수록 더 많이 경험하고 공통의 경험으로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모두를 위한 화장실에서 여성 대상 범죄가 증가한다라고 걱정을 하시는 분들, 또는 트랜스 여성이 들어와서 범죄를 저지른다라고 하는 이야기도 있는데요. 미국의 UCLA 대학에서 연구조사가 있었는데요. 트랜스젠더를 위한 법이 있는 주와 그렇지 않은 주를 3년 동안 비교했는데, 트랜스젠더를 위한 법이 있는 주에서는 이제 트랜스젠더들이 화장실이나 탈의실을 사용할 수 있도록 했죠. 근데 3년이 지난 후에 그 공간에서 여성 대상 범죄가, 여성 대상 폭력이 전혀 발견되지 않았고 증가하지 않았다라는 조사가 있습니다. 실제 있었던 사건들은 시스 남성이 시스 여성을 공격하거나 범죄 저지른 사건들인데, 그런 문제들은 모두의 화장실이 아니라 성별 구분되어 있는 화장실에서도 일어나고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더 근본적으로 진짜 여성들이 안전해지는 세상이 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할까? 성별 구분 화장실로 그게 해결이 될까? 성별 구분으로 해결을 못하니까 이제 어떤 것들을 하겠다는 정책들이 나왔었냐면요. 여성 화장실 들어갈 때 QR코드로 찍고 여성인 걸 인증하는 화장실을 만들겠다는 얘기가 나온 적도 있고, CCTV로 외모와 체형과 걸음걸이까지 구분해서 여성인지 아닌지를 구분하겠다는 정책이 나온 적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로 여성 대상 범죄가 사라질 수 있을까요? 진짜 여성과 가짜 여성을 나누겠다, 이런 시도들이 실제 여성을 안전하게 살 수 있게 할 것인지, 아니면 화장실 급할 때 더 화장실을 더 못 가게 하는, 더 불편해지는 것은 아닐지, 이 질문을 더 깊게 넓게 해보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한 가지 방법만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마치고 싶은데요. 여성을 포함한 모든 사람들이 화장실을 안전하고 평등하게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건설과 건축을 할 때 처음부터 화장실을 생각한다. 그거를 마음에 둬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화장실을 저 끄트머리에 가장 중요하지 않은 곳에, 그러니까 처음부터 건축, 건설, 설계를 할 때 화장실 생각을 안 하면 그렇게 갈 수밖에 없거든요. 중요한 공간이 아니니까. 그런데 처음부터 화장실에 대한 가치와 중요성을 가지고 화장실을 만든다면 1층에 가장 사람들이 접근하기 좋은 곳에, 그리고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에 화장실을 두고 그곳에 모두를 위한 화장실을 만들어 둔다면 범죄를 일으키려는 마음이나 시도나 실행을 할 수 없는 공간에 화장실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리고 이 건물 자체가 모든 사람을 환대한다 라는 가치를 그 모두를 위한 화장실로 보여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처음부터 화장실을 염두에 두고 가치를 거기에 두고 만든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우려들이 종식되고 또 모두를 위한 화장실이라는 가치를 정말 제대로 실현할 수 있는 화장실도 만들 수 있겠다라는 것을 함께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가지고 계셨던 오해나 걱정들이 조금 해소될 수 있는 영상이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